지난달 초음속 시험 비행에 성공한 한국형 전투기 KF-21이 이번에는 조종사 2명을 태울 수 있는 형태의 시제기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. 조종사 교육뿐만 아니라 군사 전략적 측면에서도 활용도가 커질 걸로 보입니다. KNN 정기형 기자입니다.
한국형 전투기 KF-21이 이륙을 준비합니다. 테스트 파일럿과 엔지니어가 전투기를 꼼꼼하게 살핍니다. 이번 KF-21은 시제 4호기, 첫 시험 비행을 위해서 활주로에 오릅니다. 사천 하늘을 가뿐하게 이륙합니다. 시제 4호기는 기존의 1, 2, 3호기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. 바로 2명의 조종사가 탈 수 있는 복좌 시제기라는 점입니다. 조종사 교육 등 추후 다양한 활용에 유리합니다. 군사전략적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.
복좌형에 대한 전투기는 아마 유무인 복합체계의 그 무인기체에 대한 편대 운영을 위한 그런 목적의 쓰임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.
방위사업청은 시제 4호기의 첫 시험비행 34분 동안 AESA 레이더 등 여러 임무 비행을 시행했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해 7월 첫 시험비행 이후에 지난달 초음속 돌파와 이번 복좌 시제기 성공까지 KF-21은 그동안 110여 회 시험비행을 진행했습니다. 방위사업청은 올해 상반기 안으로 5, 6호기도 시험비행에 투입할 계획입니다. KNN 정기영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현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